어, 오늘 본문의 배경은 당시 유대인들이 바로 랍비에게 자신들의 자녀를 데리고 가 안수받고 축복받기 위하여 나아가는 그 풍습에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도 자신의 자녀들을 바로 예수님께 데리고 와 예수님이 그들에게 안수하고 축복해 주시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나온 것이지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들을 꾸짖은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알고 있듯 유대 사회는 가부장적이었습니다. 즉 남자가 먼저고 또 다음이 여성이었고 그리고 맨 나중이 아이들이었습니다. 그 사회의 핵심 구성원들은 늘 남자 중심의 사회였지요. 아이들은 존재하지만 아무도 그의 말들을 들어주지 않고 늘 뒷전이었음을 우리는 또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숫자를 살릴 때마다 바로 남성의 숫자만 그 수에 들어갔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제자들도 지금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이 사회의 핵심 구성원인 어른들에게 집중해야 하지 존재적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이 아이들에게 이 귀한 시간을 허비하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것을 시간을 허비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주님이 하셔야 할 다른 일들도 많이 있는데 왜 이런 어린 아이들까지 돌봐야 하느냐라는 생각인 것이지요. 이는 아직도 제자들은 철저하게 이 세상에 매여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세상의 눈으로 또 바라보고 있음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알 수 있지요. 이 제자들을 향하여 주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사 절 상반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노하셨습니다. 분노하셨던 것이지요.
이는 그들의 잘못된 편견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어린이들을 그 사회의 분위기대로 바로 그 존재 자체를 무시하고 그렇게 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지금 주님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주님은 그들을 안으시고 그들에게 안수하며 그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소중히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자들과 예수님이 다르게 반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자들은 아직도 세상의 눈으로 이 아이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엇을 바라보고 있을까요? 예를 든다면 제자들은 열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사과라고 봅시다. 그 사과는 당장 먹을 수 있고 당장 활용의 가치가 있지요. 그래서 사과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사과도 중요하지만 그 사과 속에 있는 작은 씨앗들도 중요함을 알고 계시지요. 사람들은 사과를 맛있게 먹고 사과를 귀중히 여기며 어, 사과를 다루지만 또 그 사과의 그 안에 있는 수는, 씨앗의 수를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 둘 몇 개인지 셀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있는 사과의 씨 하나가 심겨지고 그 씨앗이 자라고 잎을 내고 꽃을 피운 뒤에 그 사과가 얼마나 많은 사과들을 만들 수 있는지 상상도 못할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그들 속에 있는 꿈을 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 속에 담가져 있는, 그들 속에 둔 바로 그 비전을 예수님은 바라보시지요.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 이루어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꿈꾸며 예수님은 이 어린아이를 소중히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떤 시각으로 자녀를 바라보고 또 우리 교회, 교회 학교 친구들을 바라보고 있으십니까? 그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위대한 꿈, 그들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우리는 바라보며 기도하고 계십니까? 혹 우리도 그들을 그냥 지금에 있는 모습 그대로 장난꾸러기, 시끄럽게 떠드는 아이들로 혹시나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예수님은 노하셨습니다. 제자들의 그런 잘못된 시각, 그것이 아니라 그들 속에 있는 보화, 그들 속에 있는 하나님의 꿈, 그들 속에 있는 하나님의 비전, 그들을 통해 위대한 역사를 만들 것을 하나, 주 예수님은 아시고 그들을 소중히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제자들은 보이는 것에 집중하고 그들 속에 있는 비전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 속에 있는 하나님의 꿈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제자들의 눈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눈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또 우리의 교회 학교 미래 세대 친구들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위대한 일들을 펼쳐가시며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 가운데 복음의 빛을 비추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믿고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열매 맺어갈 줄을, 바로 하나님의 때의 역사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시고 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지요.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이 어린아이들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으면 결단코 그 나라에 들어가지, 들어갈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대부분의 주석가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린아이들의 것이요, 어린아이와 같은 것이요, 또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할 것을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의 유치함, 또 무계획, 또 미숙함, 이기성, 또 무례성을 높이 평가한 것이 아니라 바로 어린아이들의 절대 의존성 그리고 겸허성을 높이 평가한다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부모를 절대적으로 의존하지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을 따릅니다. 그리고 부모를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어린아이들은 자신들의 연약함을 인정하기 때문에 늘 아빠, 엄마의 도움을 구하고 겸손히 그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어린아이들의 절대 의존성, 또 겸손한 그 모습을 우리는 배워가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들의 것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연장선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요지는 어린아이들이 부모의 말에 아무 의심 없이 순종하고 들은 대로 행한 것처럼 사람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부르심에 순종해야 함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그들의 순수함, 신뢰함, 겸손함들을 배우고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셔야 합니다. 그때 바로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누릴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주석서를 찾아보고 이런 설명을 읽지만 실제적인 우리의 가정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제, 저의 가정에 지나온 아이들의 모습들이 자꾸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저희 가정 아이들도 어떤 모습을 가졌을까요? 정직하게 말하고 순수하고 신뢰성이 깊고 겸손함이 물론 있기도 하였죠. 그런데 곰곰이 생각하면 아, 하나님 나라가 정말 이 아이들의 것일까라는 궁금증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어린아이의 원어는 파이디온입니다. 이 파이디온이라는 단어는요, 정확한 나이, 신체 조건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어린아이지요. 일단 걸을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막 걷기 시작하며 모든 것을 꺼집어내고 또 흐트리는 정도의 나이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냥 어머니와 떨어져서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 정도의 나이일 것이지요. 여러분 가정의 아이들을 보면 이 아이들은 어떠하였습니까? 저의 의문은 사실 예수님의 말씀이 확 마음에 와닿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당시 어린아이들과 지금 어린아이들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요. 그런데 지금 솔직히 지나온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또 지금 막내의 모습을 바라보다 보면 솔직히 이런 반문이 들기도 합니다. 주님, 정말 저들을 같아야 천국이 저들의 것입니까? 저의 것입니까? 때론 이해하지 못할 사차원과 같은 아이들이지요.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들의 것입니까? 솔직히 고민되기도 했습니다. 몇몇 주석가들은 제가 다 모든 세상의 주석을 다 본 것은 아니지만 대동소이했습니다. 어, 크게 답답하진 않았지만 궁금했지요. 그런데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한 가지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또 어느 칼럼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당당함. 이 당당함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보통 가정은, 어, 가정의 모습이 이와 유사하지 않을까요? 스마트폰을 보거나 또 텔레비전에서 재미나는, 어, 어떤 프로그램을 시청하고 있는 아이들과 보통 부모님들은 삼십 분만 보고 공부하고 숙제하자라고 약속을 하지요. 딱 삼십 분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이제 기다렸던 삼십 분이 되어지면 자, 이제 숙제하자라고 말하면 아이들은 보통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물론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 또 손자, 손녀들, 또 조카들 중에는 딱 그 시간이 되면 티비도 스마트폰도 내려놓고 자리를 딱 앉아 주변을 정리하고 숙제 준비를 하는 이들도 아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아이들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아이들만 그 품에 안으시고 안수하고 축복하셨을까요? 사실상은 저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겨운, 정겨운 대화가 오고 가지요. 시간 다 되었다. 잠깐만요. 이제 다 끝나요, 끝나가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보통은 이 대화를 완곡하게 표현한 것이죠. 약속 시간을 지켜야지 하면 이번 편만 다 볼게요. 이런저런 핑계를 대기 시작합니다. 그럼 서로 오고 가는 정다운 언어들에 점점 소리가 커져가고 결국 텔레비전 파워 버튼이 문제를 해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소리는 점점 더 커져가기도 하는 것이지요. 이런 일상의 소소한 사건들을 떠올리면서 아마도 유치원 정도의 아이들이 아닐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어린 아이들이 이 유치원이라고 달라질까요? 항간에는 이런 소리가 떠들고 있습니다. 미운 네 살, 뭐뭐 하고 싶은 일곱 살. 그렇다면 과연 이 천국이 이 어린아이들의 소유일까요? 이런 소소한 궁금증을 가지다가 이 단어를 발견한 것이지요. 당당함. 저희 가정에는 이런 일이 좀 없겠지만 지지고 볶고 뭐 이렇게 막 싸우다가 이제 잠잘 때가 되면 가끔 딸들이 있는 집안에서는 안녕히 주무세요 하고 뭐 뽀뽀도 하고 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런 인사를 하고 다음 날이 시작되면 아이들은 학교에 가지요. 그 전날 그렇게 치열하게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학교에서 돌아오면 너무나 당당하게 눈치 보지 않고 번호를 눌려 문을 열고 또 그리고 들어와서는 당당하게 책가방을 내려놓고는 또 당당하게 말합니다. 배고프다고, 뭐 먹을 거 달라고. 그 전날 그렇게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혼이 나기도 하지만 그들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당당할 수 있을까요?
부모님을 믿고 가정을 믿기 때문이죠. 이 믿음이 그들의 당당함인 것입니다. 바로 그들이 이 가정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안에 있다라는 확실한 믿음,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고 우리는 때로는 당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순수함, 신뢰성, 겸손함에 우리는 그들의 당당한 믿음 또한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사실 우리는, 죄 많은 우리는 우리의 공로로는, 우리가 가진 것으로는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죄를 해결하여 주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가 가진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보혈을 의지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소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영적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사단의 세력은 우리의 틈을 바라보고 또 우리의 실수를 바라보면서 늘 우리에게 이런 말을 하기도 하죠. 내가 한 주간 어떻게 살았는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어? 너 한 주간 너가 무엇을 하였는지 아는데 라고 공격하기도 합니다. 아무도 완전하지 않고 아무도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어쩌면 후회도 있고 또 우리 안에는 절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당당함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들의 당당함은 그냥 그 부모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당당함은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공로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피를 믿음으로 죄 사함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영접한 자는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누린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그 당당함으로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보혈을 의지하여 매일 하나님을 찾으시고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실패할지라도, 오늘 넘어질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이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그 나라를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믿습니다. 당당하게 나아가는 자가 그 나라를 누리는 것입니다. 사단의 그 결박으로부터, 사단의 그 정죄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의지하며 당당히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우리는 십사 절에서 십오 절 가운데 발견할 수 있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당당한 믿음을 가진 어린 아이들의 것이요, 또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의 믿음으로 나아가면, 그리고 그 나라를 받아들이면, 그 나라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어린아이의 믿음에는 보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믿음으로 나아가면 아빠, 아버지는 항상 품에 안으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런 우리 안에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마치 완전한 것처럼 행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의 당당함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나이는 어른이지만 우리의 행위가 완전합니까? 온전히 행하고 계십니까? 뜻을 세운 대로 행하고 계획대로 행하고 있습니까? 짜증은 물론 화를 한 번도 내지 않는 성인 군자의 모습을, 어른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아니요. 우리 모두는 다 이 어린아이의 모습들이 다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에게는 이 어린아이와 같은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이 있고 부족함이 있지만 그것을 가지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그 말씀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안으시며 축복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 안에 책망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우리 아이들의 잘못된 점을 지적하며 그들을 바르게 인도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책망하시기도 하고 우리를 고난의 길로 가게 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우리를 포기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더욱더 완전하게 하기 위한 것이지요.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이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이기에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인도하심 가운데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친아들 삼아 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받드셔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인도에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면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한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것에 대한 주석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의 권위에 복종하는 것이다. 독자적인 힘과 권위를 소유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어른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불가능하다. 그들의 권위가 하나님의 권위와 충돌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런 이유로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고자 하는 사람은 어린아이들 하듯이, 어린아이들이 하듯이 스스로를 중요하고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분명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시작하고 또 우리의 신앙을 다시 점검하며 우리가 다시 일어나야 할 출발점이 있다면 바로 이 어린아이와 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어린아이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을 고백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완전한 척 하지 마시고 겸손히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고 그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의 나라가 그 통치하심이 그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에 차고 넘칠 줄을 믿습니다. 아이들이 아버지께 나아가면 두 팔 벌려 그 아이를 안아주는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은 두 팔을 벌려 우리를 맞아주시고 안아주심을 믿습니다. 어린아이의 그 순수한 믿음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면 오늘 주님이 어린아이들을 품으며 안수하고 축복하였듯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십니다. 또한 우리도 이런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지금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지금 주님은 무엇을 하실까요? 바로 우리 아이들을 품에 안으시고 안수하시고 축복하여 주실 것입니다. 바로 십육 절의 모습이지요. 그러나 지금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로 주님 대신 우리 아이들을 품에 안고 축복하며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 우리 아이들을 속에 있는 그 거룩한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시고 우리가 우리 교회 학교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학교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우리 아이들을 축복할 때 이들은 바르게 자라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고 자녀가 되어지고 강한 용사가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작은 씨앗과 같은 우리 아이들이지만 여러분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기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면 이들이 큰 나무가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많은 열매로 하나님 영광 돌려드릴 것이고 그 나무가지에 새들을 쉬게 할 만큼 풍성한 나무로 자라나도록 예수님의 아이들을 안고 그 위에 안수하며 축복하였듯 오늘 하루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늘 기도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관심 가져주시고 그들을 위하여 축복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